서울 강동구 명일동. 이곳에는 잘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인들에게 희망의 불빛을 선물하는 가슴 따뜻한 사회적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도서출판 점자인데요.
사회적 기업 도서출판 점자는 시각 및 독서장애인분들의 독서와 정보 접근 향상을 위하여 다양한 도서와 간행물을 제작해서 그분들의 정보 접근성을 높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비장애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읽고 소통할 수 있는 배려프리 문화를 만들기 위해 설립한 출판사입니다.
2009년 사회적 기업으로 출발한 도서출판 점자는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독서를 즐길 수 있는 나눔의 출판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인들을 위해 점자 도서를 비롯하여 다양한 특수도서를 개발 제작하고 도서뿐만 아니라 인쇄물과 디자인 영역에까지 점자를 활용하여 점자에 대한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도서출판 점자의 도서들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자원봉사자분들의 도움으로 일반 책은 텍스트 작업을 거쳐 도서출판 점자 편집실로 전달됩니다. 이 원고는 점역 프로그램을 이용해 점자로 변환되는데요. 이때 변환된 점자 파일은 시각장애인 직원이 직접 교정에 들어갑니다. 비록 눈은 잘 보이지 않지만 기계를 사용해 띄어쓰기, 오타, 맞춤법 등을 교정함으로써 장애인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어가는데요. 이렇게 교정을 마치면 점자가 종이에 찍힐 수 있도록 알루미늄판에 점자를 인쇄하고 재판된 두 개의 알루미늄 판 사이에 특수지를 넣고 점자를 인쇄하는 작업에 들어갑니다. 그 후 책을 엮어주는 제본 작업을 거치고 표지까지 덧붙이면 점자 도서가 완성되는 거죠. 점자 도서는 일반 도서보다 더 많은 정성이 필요합니다. 점자는 초성, 모음, 종성으로 이루어진 풀어쓰기 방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점자 도서는 일반 책 한 권에 4배 분량의 작업이 들어갑니다.
일반 도서보다 작업 시간은 좀 더 걸리지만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인들에게 독서의 즐거움과 배움의 열정을 선물할 수 있다는 것에 행복해하는 직원들.
이렇게 제작한 책들이 시각장애인들에게 귀가 될 수 있고 또 눈이 될 수 있다는 것이 그게 보람인 거죠.
도서출판 점자에서는 점자 도서와 더불어 직원들의 정성이 담긴 다양한 특수 도서를 출간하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세상과 소통할 빛이 되는 점자 도서, 점자 라벨 도서. 저시력자나 노인분들을 위한 큰 글자 도서. 만지고 느껴보며 즐기는 촉각 도서. 다문화 가정아동을 위한 다국어 도서. 청각장애 아동을 위한 수화 도서. 더불어 사는 삶의 이야기를 다룬 따뜻한 단행본까지. 도서출판 점자의 활동은 도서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시각장애인들의 이해와 편의를 위한 점자 인쇄물, 이름에 사랑을 더하는 점자 명함, 우리 주변에서 사용되는 문구용품에도 점자는 함께하고 있는데요. 도서출판 점자에서는 눈으로 보지 않아도 촉각으로 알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저희 도서출판 점자는 세계 속의 기업으로 자리매김하려고 합니다. 일본에 수출한 경험을 가지고 이제 유럽과 미국에도 진출하려고 하고 있고요. 또한 더 나아가서 점자나 수화가 하나의 언어로 너도 나도 우리 모두가 사용하는 언어로 자리매김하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서울 마포구 서교동. 언뜻 보기에는 평범한 레스토랑의 분위기지만 요리, 사람, 문화가 함께 공존하는 다문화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러시아, 말레이시아, 미얀마 등 아시아 각국의 요리들을 우리나라식으로 재해석함으로써 고객들에게 좀 더 다양한 메뉴를 제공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인데요.
오요리 아시아는 아시아에 있는 빈곤 여성들의 경제적 자립을 위해서요. 오요리 레스토랑을 비롯해서 이제 푸드 비즈니스를 하고 있고요. 다문화 이주 여성들을 위한 직종 개발 사업이나 아니면 다문화 교육 컨텐츠를 개발하고 있고요. 전국에 있는 사회적 기업들의 외식업 사업에 대한 사업 컨설팅이나 아니면 메뉴 개발 같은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레스토랑 사업으로 오요리를 운영 중인 오요리 아시아는 이주 여성과 함께 일하는 일자리 문화를 창출하고 현장형 직업훈련을 통해 이주 여성이 한국 사회에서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일반 음식점과 다를 바가 없지만 차별화되는 부분은 바로 다문화 여성들.
이주 여성에서 여기 와서 인턴도 2개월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지원됐어요.
베트남에서 온 보티농노 씨는 장차 모국에서 오요리와 같은 레스토랑 창업을 꿈꾸고 있습니다. 낯선 땅 한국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그녀에게 오요리는 꿈을 심어주었습니다. 장차 유치원 교사가 되겠다는 나탈리아 씨 역시 작년부터 오요리 아시아에서 진행하는 다문화 요리 강사 교육까지 꼼꼼하게 챙겨 듣고 있는데요.
교육도 받고 일도 하고 다음에 내 꿈을 유치원에 아들한테 또 요리 가르쳐주면 내 꿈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이처럼 오요리는 다문화 여성들에게 일자리 지원은 물론 자국의 요리를 선보일 수 있는 장을 마련하면서 미래에 대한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오요리에서 꿈을 키워가는 직원들은 메뉴 개발에 있어서도 열정적입니다. 자국에서 인기 있었던 음식에 대해 아이디어를 전달하면 오요리에 근무하는 한식 요리사 셰프가 한국 입맛에 맞게 맞춰감으로써 새로운 메뉴가 탄생하는데요. 직원들의 생각과 마음을 담아 조리되는 메뉴들은 손님들에게도 인기 만점. 보티농노 씨의 아이디어가 담긴 음식, 맛은 어떨지 궁금하시죠?
향신료를 안 쓰고 청양고추로 이렇게 매운맛을 냈다고 하니까 정말 제 입맛에 딱 맞는 것 같고 오요리 정말 좋아요.
오요리 아시아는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다문화 요리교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만드는지 또 한번 볼게요.
다문화 요리교실은 문화적으로 소외된 저소득 가정이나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다문화 요리나 식문화 등을 소개하는 교육 프로그램으로 배움의 재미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나찬 선생님이 러시안 말로 인사할 거예요, 여러분.
러시아 말로 안녕 친구끼리, 러시아 말로 привет.
이 교육에서 빠질 수 없는 건 선생님의 꿈을 간직하고 있는 나탈리아 씨. 그녀는 한국에 와서 문화적으로 소외되고 있는 아이들에게 요리를 통해 러시아 문화를 소개하고 교육을 통해 꿈을 심어주는 교사 역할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막 피자 나왔다. 얘는 막 피자 나왔어요. 애기들이랑 러시아 쿠키 만들어, 빵 같은 거 만들어 기분이 너무 기뻐요.
이 밖에도 오요리 아시아는 자동차 해고 노동자 후원을 위한 희망식당 하루와 청년의 경제적 자립을 지원하는 후원 행사 등을 마련해 사회 문화적으로 소외받고 있는 이들과 연대하는 공동체적 네트워크도 지향하고 있습니다.
2013년도 네팔 카트만두를 시작으로 해서요. 하반기에는 태국에 있는 치앙마이에 빈곤 여성이나 성매매 피해 여성을 위한 카페테리아를 오픈할 예정이고요. 앞으로 아시아에서 외식업을 통해서 경제적 자립을 위한 사업들을 계속 펼쳐나갈 생각입니다.
기대 그 이상의 가치. 롯데홈쇼핑.